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인 에이치비엠포의 양산을 두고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두 기업 모두 에이아이 및 데이터 센터 솔루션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는 가운데 에이치비엠포 기술의 상용화가 새로운 성장 기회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포는 이전 세대 에이치비엠투에 비해 비트 전송률을 현저히 증가시켜 대용량 데이터 처리와 빠른 연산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혁신적인 메모리 기술은 특히 지피유와의 결합을 통해 머신러닝 및 딥러닝에서 극대화된 성능을 발휘합니다. 엔비디아와 같은 리딩 기업들이 이러한 메모리를 필수 요소로 받아들이고 있어 두 회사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에이치비엠포 개발에 상당한 투자를 해왔으며 이 기술을 통해 초고속 연산을 필요로 하는 에이아이 훈련 및 대규모 데이터 분석에 대한 수요를 충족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역시 에이치비엠포의 상용화를 위해 연구 개발을 진행 중이며 그 결과물은 데이터 센터 및 클라우드 서비스의 성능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두 기업의 경쟁은 단순한 기술력의 대결을 넘어서 향후 메모리 시장의 판도를 좌우할지 모르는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합니다. 에이치비엠포의 성공적인 양산은 기업의 생존뿐만 아니라 글로벌 기술 생태계의 흐름을 결정짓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에이치비엠포 경쟁은 엔비디아에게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엔비디아는 지피유 시장의 선두주자로서 에이치비엠포를 조기에 채택하고 이를 통해 더욱 강력한 제품군을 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는 기술 발전을 가속화하고 인공지능과 데이터 처리 분야에서의 혁신을 촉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포 혈투는 단순한 기업 간 경쟁을 넘어 전 세계 기술 산업의 미래를 좌우하는 중요한 장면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도 끊임없는 기술 혁신과 경쟁을 통해 더 나은 메모리 솔루션을 제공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기술의 진화는 계속될 것입니다.